기억 남는 경우에는 이제 돌침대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냉장고 문을 열다가 안에 있던 이제 무거운 물건들이 이제 떨어지는 경우에도 이제 주부님들은 이제 많이들 내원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세와병원의 정형외과 전문의 이동근입니다. 오늘은 이제 중족골 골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중족골이 뭐예요?
네, 중족골이라는 단어가 이제 굉장히 생소하게 들릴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중족골이라는 단어보다는 이제 발등뼈라고 하면 조금 더 와닿습니다. 족근골이라고 하는 이제 발목뼈와 그리고 이제 발가락으로 이어주는 이제 길게 생긴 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족골 골절은 이제 가벼운 외상부터 무거운 물건이 발등 위로 떨어지는 손상까지 해서 다양한 경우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단순 접질러서 생기는 중족골 골절의 경우에는 다섯 번째 중족골의 이제 끝부분에 대해서 이제 골절이 생기는 걸 말하는 거고요. 이제 무거운 물건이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교통사고 아니면 낙상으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에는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중족골이 골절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무거운 물건이 발등으로 떨어져서 다쳐서 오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기억 남는 경우에는 이제 돌침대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1번 중족골이 골절이 분쇄골절이 되어서 이제 수술적 치료를 시행했습니다. 헬스장에서 원판이나 이제 덤벨 같은 걸 들게 되는데요. 그런 것들이 이제 발등으로 많이들 떨어져서 내원을 하십니다. 냉장고 문을 열다가 안에 있던 이제 무거운 물건들이 이제 떨어지는 경우에도 이제 주부님들은 이제 많이들 내원하십니다. 현장직이나 아니면 공사장에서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많이 무거운 물건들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안전화를 신더라도 이렇게 골절이 돼서 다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중족골 골절이 된 경우에는 바로 위에 있는 피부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멍도 심하게 들고 이제 붓기도 많이 붓게 됩니다. 가급적이면 활동을 제한하고 이제 높은 곳에 이제 발을 위로 올려서 이제 최대한 붓기를 빼는 걸 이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미세골절이라든지 이제 흔히 말하는 실금 같은 게 있는 경우에는 엑스레이상 골절이 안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확인을 위해서 CT 촬영을 이제 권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거는 사실 엑스레이 검사나 이런 CT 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병원으로 내원하셔서 이제 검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중족골 골절의 치료는 첫 번째로는 이제 어긋나면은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되고, 이제 어긋나지 않고 틀어지는 정도가 적다면은 이제 보존적 치료로 기브스 치료로 이제 시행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중족골의 경우에는 이제 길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다치고 나서 길이가 많이 짧아진다든지 길어진다든지 또는 각형성이 생기면서 이제 중족골의 모양이 변형이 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이제 추후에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적 치료를 이제 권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밖에 어긋나지 않거나 또는 많이 틀어지지 않은 경우에는 비수술적 치료, 그러니까 기브스로도 잘 붙는 뼈입니다.
수술적 치료 방법은 일반적으로는 가느다란 금속 핀으로 고정하게 되고요. 금속 핀을 피부 안에다가 넣고 나올 수도 있고 피부 밖으로 나오게 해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제 분쇄골절이라든지 이제 골절 자체가 이제 여러 조각으로 골절이 되는 경우에는 좀 절개를 해서 금속판을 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골절의 위치나 골절이 발생하는 종족골에 몇 번 종족골이 골절이 됐는지를 살펴본 다음에 수술적 치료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수술하고 나서는 저희가 이제 기브스 치료를 마찬가지로 하게 되는데요. 기브스는 보통 한 6주에서 8주 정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환자분들의 나이나 그리고 신체 활동 정도에 따라서 이 기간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집에서 이제 초기 대처 방법으로는 이제 발을 좀 높은 곳에 올리고 있어서 이제 붓기를 빼는 것과 그리고 집에 있는 그런 아이스팩 같은 걸 이제 해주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걸어 다니는 것은 좋진 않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이제 걷게 되면은 붓기가 더 심해지고 통증이 더 심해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누워서 침상 안정을 취하는 게 좋습니다.
선생님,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는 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는 표현은 중족골 골절이랑 크게 관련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려운 질문이네. 지금까지 중족골 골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골절이라고 해서 이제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이제 병원에 오셔서 이제 정확한 검사와 그리고 치료 방법에 대해서 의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